이런, 지갑을 두고 왔네. 현금 찾아야 하는데 어쩌지? 걱정 마. 우리에겐 손이 있잖아. 그렇다. 나는 신협인이다. 오늘도 조합원을 위해 고민하고 고민한다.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지. 오늘은 조합원을 위해 신협의 좋은 서비스를 소개하고자 한다. 일단 영상 하나 시청하자.
오빠, 나 부탁 있어.
너 목소리 왜 그래?
현금 10,000원만 빌려줄 수 있어?
나 현금 안 들고 다니는 거 알잖아. 봐봐. 나 돈 있다니까?
아니, 내가 무슨 어려운 부탁했어? 아니, 무슨 다 큰 어른이 현금 10,000원이 없어.
아니, 이게 내 돈이라니까? 신협 온뱅크. 아니, 이게 내 돈이라니까?
이게 현금이야?
나 통장 없어.
이게 현금이냐고?
재발행하기 귀찮아.
아니, 오빠, 내가 틀린 말 했어?
재발행하려면 지점 방문해서 도장이랑 신분증 가져가야 한다고.
이게 현금이야?
수수료 너가 줄 거야?
아, 몰라. 우리 헤어져.
줄 거야? 지금 현금 10,000원 때문에 헤어지자 한 거야?
헤어져, 헤어져, 헤어져.
어이가 없네.
야, 쟤 어제 현금 10,000원 때문에 여자친구랑 헤어졌대.
안타깝다. 하지만 신협의 핸즈 온 서비스를 이용하면 통장 없이 ATM에서 현금을 뽑을 수 있으며 이런 상황을 예방할 수 있다. 어렵지 않다. 등록만 해두면 정말로 편하다. 그럼 시작한다. 세 가지만 기억하자. 신협에 방문한다. 방역수칙을 지킨다. 핸즈 온 서비스를 등록한다. 복습! 신협에 방문한다. 방역수칙을 지킨다. 핸즈 온 서비스를 등록한다. 너무 쉽지 않은가? 등록 후에는 ATM으로 향한다. 손만 있으면 현금이 나오는 마법 같은 상황이 펼쳐진다. 정말 쉽다. 정말 편하다. 정말 재밌다. 이게 바로 조합원을 위한 신협의 서비스. 이제 더 이상 당황할 필요도 싸울 필요도
헤어져, 헤어져, 헤어져.
없다. 우리에겐 손이 있으니까. 신협 핸즈 온. 그럼 끝!